안녕하세요. 오늘은 얼큰 순댓국이 마침 딱 도착했더라고요. 그래서 얼큰 순댓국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냉동 상태로 바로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참피디님 영상에서 보고 주문해봤습니다. 으이씨! 와, 일단 냄새는 죽입니다. 순대도 하나, 둘, 셋, 넷 들어있는 것 같고, 일단 건더기가 생각보다 괜찮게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완제품으로 냉동으로 나오는 것 치고는 확실히 양이 오 괜찮다라는 게 지금 느껴지고, 근데 맛이 중요하죠, 맛이. 원래 막 홍보나 이런 제품들은 사실 그렇게까지 막 좋아하진 않거든요. 근데 잡사님이랑 참피디님이 홍보하시는 거는 어느 정도 맛이 나쁘지 않더라고요. 가격 대비 퀄리티가, 그러니까 가격값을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, 그냥 뭐 더 싼 것도 많고 사실 막 그런데 어느 정도 내 돈이 아깝지 않게 먹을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 많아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또 제 스타일 안주들이 올라오면은 바로 구매해 보거든요. 며칠 전에 영상 올라와가지고 바로 구매했는데 기대가 됩니다. 오늘은 요 수백당 요 얼큰 순대국밥을 메인으로 하고, 제가 그 돼지국밥도 시켰거든요. 돼지국밥도 시켰는데 그거는 나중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짝꿍이 이따가 올 거예요. 올 거라서 저희 딸랑구도 데리고 오기 때문에 오래 먹진 못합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빠르게 좀 먹어보도록 할게요. 짠! 오. 이런 양념들은 조심해야 되는 게 한번 묻으면은 지우기가 되게 좀 곤란해져요. 혼나한다니까. 그래서 최대한 수평도 잘 맞춰야 되고 최대한 안 흘리게 먹어야 됩니다. 일단 순대는 아직 차갑고, 그 참피디님은 전골처럼 드시더라고요. 이거 두 개 해가지고. 그래서 깻잎은 꼭 넣으라고 하는데, 그래서 깻잎 갖고 왔습니다. 깻잎. 저는 이제 이거 한 개 분량이고 간단하게 깻잎이랑 요것저것 파랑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청양고추도 갖고 왔는데 굳이 청양고추까지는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? 칼칼해요 벌써. 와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짠. 여러분, 맛있네요. 일단 고기가 진짜로 음식점에서 먹는 그 퀄리티가 나오는데. 순대는 요렇게 두 개씩 들어있네요. 총 4개고, 그리고 순대 안에 이렇게. 와, 세심한데요? 이거 진짜 <laughs> 술꾼들 용인 것 같습니다. 와, 맛있다. 아, 맛있다. 와, 칭찬합니다. 맛있네요. 그리고 깻잎을 한번 넣어볼게요. 국물 날아가기 전에 얼른 넣어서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. 짝꿍이 올 때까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사실 마음이 좀 급해요. 예, 먹는 게 딱 짝꿍이 오는 순간 아마 끝나게 되는 상황이라 그래서 마음이 좀 급합니다. 이렇게 숨이 좀 죽으면 한 번 더. 와, 근데 진짜 맛있네요. 짠. 아. 확실히 깻잎 나오면 아시죠? 곱창 전골을 먹든 무슨 전골을 먹든 그 향긋함, 깻잎에 그게 기본 베이스로 가니까 전골 느낌이 확 나긴 합니다. 이거 순대 한번 먹어볼까? 야, 이건 또 한 잔 안 먹을 수 없지. 짠. 형님들도 한 점. 순대에 간이 좀 셉니다. 그러니까 간이 세다는 게 애들 기준, 아이들 먹이기에는, 안 돼요. <laughs> 아이들 먹이는 용의 순대라기보다는 성인용 순대 느낌입니다. 성인들은 진짜 좋아할, 특히 술 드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할 맛이에요. 아, 짠.
이 집 잘하네. 참피디님 영상 보고 요거를 구매하게 됐지만 맛없으면 맛없다고 하려고 했거든요. 왜냐면은 저도 제 채널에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<laughs> 맛이 없으면은 사실 막 추천드리거나 맛있다고는 안 해요. 근데 맛있네요. 왜냐면 이게 가격이 원래가 10,000원인가? 지금 할인 기간이었어가지고 제가 7,000원에 샀거든요, 팩당. 근데 10,000원이면은 이제 사실은 동네 국밥집 가면은 요즘에 10,000원도 있거든요. 물론 막 12,000원 뭐 이런 쪽이 많지만, 그래도 대신 직접 매장을 가서 먹으면 기본 반찬도 나오고 공깃밥도, 그치, 공깃밥도 나오고 막 이것저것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 그 정도면은, 이 정도 가격이면 저는 매장에서 먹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의구심이 좀 들은 상태로 주문을 한 거예요. 근데 주문하면서 좀 이런 거죠. 맛있다고 하니까 굳이 나가기 싫을 때, 집에서 그냥 먹고 싶을 때 배달시키면 또 배달 시간 기다려야 되고 귀찮거든요. 배달 싼 거 많아. 전국 체인점 막 그거 9,000원짜리도 있고 막 이런데 그것도 나쁘지 않거든요, 술 먹기에는. 근데 또 기다려야 되고 뭐하고 하니까 또 내가 조합해 먹으려고 한번 이렇게 주문해볼까 해갖고 그냥 한 거죠. 1차적으로는 어쨌든 가격적으로 저한테는 탈락했던 제품이에요. 근데 그래도 세일기가 한 7,000원이면은 괜찮겠다 싶어서 밑져야 본전 해서 주문을 한 건데, 그리고 또 좋은 거는 굳이 해동할 필요 없고 바로 냉동해서 꺼낼 수 있게 팩이 잘 되어 있고 먹기 좀 간편하다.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짠! 집에서 혼술 하시는 거 좋아하고 저처럼 이렇게 퓨전식? 그러니까 이것저것 나만의 조합을 또 나만의 맛을 찾아가는 거를 즐겨 하시는 분이면 베이스로 엄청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밥 볶아도 맛있을 것 같고, 근데 집에 밥이 없어요. 한잔 할까요? 아! 자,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짠! 아, 맛이 어느 하나 가볍지 않고 좀 하나하나 좀 신경 썼다는 게 좀 느껴지는 제품이네요. 형님들도, 누님들도, 동생들도, 친구들도. 여러분, 양파랑 드세요. 양파 싫어하지 않으시면 양파랑 드시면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형님들, 누님들, 아, 짠. 자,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안주가 얼마 안 남았는데 고민되시는 거 아시죠? 술꾼 도시 여자들 보시면은 그거예요. 안주가 안 남아가지고 안주를 시켜. 그랬더니 술이 안 남아. 술이 안 남아서 안주를 또 시키는 거지. 이런 메비우스의 띠 같은 느낌이 지금 저한테 들고 있어요. 술꾼들에게는 이게 지금 술이 없으면은 먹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뭘 어떻게 갖고 와야지. <laughs> 짠! 이 양념에 쪄 놓으니까 양파만 먹어도 맛있네. 짠! 하나하나가 진짜 정성 들였다는 게 느껴지고 그 값어치 한다. 내가 매장 가서 이 돈 주고 똑같은 걸 먹는다고 해도 밑반찬 받고 그래도 삐까 할 수 있는 정도. 밑반찬이랑 막 싸워, 공깃밥이랑 막 싸워. 그래도 삐까 칠 수 있어요. 이 정도 등급이면, 예, 삐까 칠 것 같습니다. 근데 10,000원 주고 먹는다. 전 7,000원 주고 먹었으니까 지금 세일이라. 10,000원 주고 먹는다 하면은 동네에 맛있는 순대국밥 국밥집이 없다 하면은 이거 드시는 게 이득. 근데 동네에 맛있는 국밥집인데 10,000원이야. 공깃밥에 밑반찬 나와. 그러면은 글로 가셔야지. 솔직히 말해서. 그러면은 같은 가격이면 밑반찬이랑 공깃밥을 주는데 같은 퀄리티면 그러면은 이제 그쪽 가세요. 근데 대신 한 번은 먹어보신 다음에 비교를 해보시라. 근데 비교를 하실 때 제가 볼 때는 동네에서 엔간한 국밥집은 좀 이길 것 같아요. 이 자체가. 엔간한 국밥집은 요 <laughs> 냉동 제품이 이겨. 그리고 퓨전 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고. 막잔 하겠습니다. 짠! 여러분 항상 감사하고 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